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으리라는 믿음으로 예수님 옷에 손을 잡자 예수님이 그러죠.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? 네게서 능력이 나갔느니라. 능력이 있으니까 능력이 나가지, 없는데 어떻게 나? 어떤 분은 또 안수하면 막 자기가 자기 손을 갖다 막 내 손을 세게 누르더라고요. 그게 세서 될 것 같으면 차라리 밟아주지 뭐. <laughs> 그래서 한 번은 이제 탁구를 또 한번 쳐봤어요. 탁구를. 근데 맨날 치니까 그 안 늘길래 레슨을 한 달 받아봤어요. 레슨을 가지고 이제 그 코치가 대주면 때리고 대주면 때리고 막 이게 배웠어요. 그런데 제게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, 그게 뭐냐면 과연 저 코치하고 나하고 시합을 하면 몇 개 차이가 날까? 이게 궁금했어요. 그래서 한 달쯤 배워놓고는 내가 이제 도전을 했어요. 어이, 김 코치, 에? 나하고 시합 한번 해봐. 그랬더니 웃더라고요. 그래서 왜 웃어 이 사람아? 그랬더니 안 됩니다 목사님. 그래서 안 돼? 자네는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말을 몰라서 그러지. 좋아요, 한번 해봐요. 그래, 좋다, 해자. 했어요. 시합을 하는데 연속 3게임을 했는데 그 친구가 21점 내는 동안에 딱 한 개씩 이겼어요. 한 개씩. 21대 1, 21대 1, 21대 1. 뭐 방언을 해도 안 되고 믿어도 안 되고 막 주님을 불러도 안 되고 안 되는 건 안 되더만요 그게. 오죽 답답하면 막 주여 믿음 아무리 믿어도 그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. 나 이거 상당히 오늘 내가 아주 기분이 안 좋은데, 내가 이렇게 참패를 당한 적이 별로 없는데 말이요. 내가 지금부터 죽자 살자 연습을 하면 몇 년쯤 배우면 자네를 이기겠는가? 그랬더니 안 된대. 생명 걸고 해도 안 되는가? 생명을 걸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왜 안 되나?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를 탁구를 이기시려면 어렸을 때부터 했었어야 합니다. 목사님이 저를 탁구를 이기려면 어렸을 때부터 기초를 다져서 해야지 이제는 틀렸습니다. 그런데 뼈가 나긋나긋할 때, 뇌가 빨리빨리 돌아갈 때, 그때부터 이 탁구가 몸에 배야지 지금 목사님 다 뼈가 굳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얼마나 은혜가 되던지. 왜? 내가 탁구 선수가 아니니까.
지금 내가 탁구 선수를 한다고 해보세요. 되지 않는 그 탁구 선수에 얼마나 애쓸 뻔했어. 되지도 않는 것을. 근데 나는 어려서부터 탁구 선수가 아니고 나는 목회자란 말이야. 그 길로 때려쳐버렸어요. 아, 이 탁구는 내가 이게 할 일이 아니다. 장사를 해도요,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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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사람이 매상이 잘 올라요. 그래야지 앉아가지고 얼마요? 그 가계부 써있잖아요. 이렇게 귀찮게 물어봤어요. 그래. 그러면 그냥 가. 제가 처음 개척교회 할 때요, 그때는 지금보다 더 열심히 했어요. 막 한 번 하고 나면 목이 꼭 쉬었어요. 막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힘을 다 동원해서 했어요. 그러니까 집사람이 끝나고 나면 딱 하니까 여보 살살 하세요. 지나가다 누가 들으면 수천 명 앉아있는 줄 알겠어요. 어? 그 교인 몇십 명 되지도 않는데 뭘 하고 그렇게 소리를 크게 질렀어요. 딱 해가지고 인원에 맞춰서 소리를 내라 이거예요. 근데 나는 그게 아니에요. 이 사람아, 아니 거짓말도 의시딱딱하겠는데 왜 진리를 살살 얘기하냐. 심리적으로 이거 진짜요? 그랬을 때 진짜요, 진짜요. 그러면 가짜 같아요. 아 진짜요? 이러면 진짜 같아요. 같은 거래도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하나님의 말씀은 말이요, 말씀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? 그냥 이거는 최선을 다해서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. 믿습니까? 아이고, 말씀이 말씀인데, 에? 이 말씀이 얼마나 권위 있고 수준이 있는 줄 아세요? 생각해 보세요. 내가 10살이요, 10살. 10살짜리가 자기 생각대로 살면 몇 살짜리처럼 살아요? 10살짜리처럼. 내가 10살이지만 50 먹은 아버님이 하라는 대로 살면 몇 살짜리처럼 살아요? 50살. 10살이지만 아버님이 하라는 대로 살면. 근데 내가 10살이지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살면 몇 살짜리처럼 사는 거예요? 하나님 살짜리처럼.